바나나 파는 할머니를 발견했다.
바나나를 하나 샀어요. 바나나.
와우.
예.
죽이겠는데요?
에이.
이거 바나나 빛깔이 신기하다. 맛은 어떨까?
와, 이게 진짜 맛있어.
환상적이다. 새콤달콤하다. 아니, 이럴 수가. 밋밋한 보통의 바나나와는 차원이 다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장난 아니에요. 네. 깜짝 놀랐어요.
한 입만 달라고 붙여봐 이렇게.
용현이는 껍질까지 뜯어먹고 있다.
한 입 달라고 붙여봐.
비참한 용현이. 근데 다행히 바나나 한 개가 남았다. 그렇게 죽음의 게임을 시작한다. 이건 도저히 못 져.
1, 1, 2, 3.
꼭 이길 거야. 일단 세진이 아웃. 제발 제발.
1, 2, 3.
웰리도 아웃.
1, 2, 3.
오야르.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그렇지만 형으로서, 시간여행자의 리더로서 혼자 다 먹을 순 없다.
한 줄까?
그래도 게임은 게임이니까 춤춰봐.
춤춰봐. 귀여워. 이렇게 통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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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아니면 기어서 가랑이 사이 통과해봐. 그럼 다 줄게.
비약이 잔뜩 있으면 좋겠다.
반이나 남겨줬다. 이렇게 너그러운 형이 있다니 너희들이 부럽다.